빨리. 안 할 수 있어, 안 할 수 있어.
아니, 형, 이미 흘렀어요. 잠깐만.
<laughs> 그래서 그냥 이건 정말 좋은 의미의 눈물이라서 저라는 사람의 어쨌든 <laughs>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진짜 막 성종이 명수는 고등학생 때부터 같이 연습하고 같이 살고 이러다가 이번 연습을 하면서 물론 돌아갈 수 없지만 그때로 되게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공연을 보신 분들도 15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때 당시에 참 행복했던 일들, 그리고 같이 함께 웃고 울고 했던 그런 기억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되게 의미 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어쨌든 그렇다고 현재가 뭐 그때보다 더 뭐 아쉽거나 한 건 아니니까.